스위치라서 난 등 두들기면 오열해. 눈물 그냥 뚝뚝 흘리다가 등을 두드리는 순간 오열을 한단 말이야. 그래서 등 두들기지 말라 그래. 항상 나 울 때. 등에 스위치가 있어. 진짜 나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등 토닥토닥 해주잖아? 그럼 갑자기 스위치가 켜지면서 오열을 한다? 나 진짜로? 거의 정수기야 진짜로. 무슨 누르면 띵동 하면서 이제 눈물이 주르륵 주르륵 나와. 뚝뚝 흐르던 게 주르륵 주르륵 나온다고. 그래서 내가 맨날 친구들한테 막 울면서 울면서 막 그런단 말이야. 두들기지 마! 이러면서 울면서 두들기지 말라고. 그래서 그 전까지는 훌쩍훌쩍 거리다가 등 두들기는 순간 등 두들기지 마! 이러면 친구들 막 웃으면서 막 야, 얘를 어떡하면 좋냐. 그래서 막 등 두들기는데 그러면 막 오열하면서 내가 두들기지 말라고 했잖아. 내가 등 두들기지 말라고 했잖아. 그러면서 차를 타고 가고 있는데 막 사람들이 다 앉아 있었단 말이야. 근데 내가 여기 앉아 있었는데 어떤 할머니가 왔어. 할머니가 와서 내가 할머니 보고 아, 할머니 여기 앉으세요 하고 자리를 비켜줬는데 어떤 아줌마가 갑자기 여기 자리에 휙 하고 앉는 거야. 그래서 너무 놀라가지고 아, 이거 저 죄송한데 할머니한테 양보한 자리라고 그러니까 무시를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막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막 뭐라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는데 할머니가 옆에서 막 등 토닥토닥이면서 아이고 처자 괜찮아. 난 괜찮아. 딴 데 가서 앉으면 돼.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너무 억울해서 지하철에서 울었어. 나 너무 <laughs> 억울해서 나 지금 또 생각하니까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은데 너무 화가 나는 거야. 나는 그 아줌마 앉으라고 자리 비켜준 것도 아니고 그냥 할머니 앉으라고 자리 비켜준 건데. 그래서 너무 짜증났어.
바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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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.
바보 아니다 뭐.
야, 우냐? 우냐?
안 운다 뭐.
우냐? 우냐? 야, 쟤 운다. 야, 쟤 운다. 야, 쟤 운다. 나 시작도 안 했는데.
<laughs> 고맙다 뭐. 인도 내가 알바야. 난 아직도 인도랑 인도네시아 구분 못하는데. 내 알바냐고. 밥 먹는데 왜 자꾸 물어봐. 밥 먹잖아. 밥 먹는데 왜 자꾸 괴롭혀. 사람이 어떻게 완벽하기만 합니까? <laughs> 하나라도 완벽해야 되는데. <laughs> 하나도 몰라. 말하다 보니까 자괴감 들어. 내가 싫어?
싫은 게 아니라.
자기야.
응?
자기야. 내가 말했잖아.
응.
울 때 전화하고 울라고. 왜 전화 안 하고 울었어?
나쁜 놈아.
나 좀 섭섭해. 아, 좀 전화 좀 하고 울어줘.
뭐가 섭섭해? 뭐라고?
전화하고 울어줘야지.
나쁜 놈아.
야.
어.
아베뉴 프로젝트냐? <laughs> 아, 개웃기네.
냠.
아, 진짜. 아, 나도 이거 해줘. 누가 울렸어? 웃으시는 모습이 가장 이뻐요. 모잉이님, 웃는 모습이 가장 이뻐요. 계속 웃어주세요. 언제 우냐고? 너네가 사람이야? 사람이세요? 아, 뭘 또 빨리 울어줘야. 님도 남자들 울리잖아요. 제가 언제 울렸어요?